안녕하세요 여러분. 뉴욕의 삥 꽂은 남자예요. 오늘도 먹는 거로 시작을 하는데 뭐 끝도 먹는 걸로 끝날 거고, 뭐냐 이게 우럭입니다. 우럭. 미국에서는 blackfish라고 하는데 식감이 쫄깃해. 뭐 광어보단 쫄깃해. 그래가지고 오늘 우럭이 보이길래 한 마리 큰 거를 샀어요. 아주 큰 걸 샀는데 얘가 고기가 별로 안 나와. 살이 별로 안 나와. 대가리 날리고 살을 떴더니 요 정도 접시가 나와요. 요 정도 접시면은 한 둘이, 셋이, 둘이 먹을 수도 있을 정도? 뭐 그 정도예요. 누가 떴냐? 내 아들이 떴어. 경력 20년 차인 제 아들이 회를 떴습니다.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3살 때부터 떴어요. 지금 나이가 23살이니까. 그래서 지금 엄청 잘 떠. 막 칼로 안 떠, 손으로 떠. 그래도 이렇게 잘 나왔어. 그럼 회를 어떻게 그냥 먹겠어요? 또 오늘 이렇게 또 맛있게 술을 조제했어요. 약주, 상황버섯주 좀 넣고요. 그 다음에 레몬 좀 넣고, 그 다음에 얼음 넣었는데 오늘 날씨가 더운지 얼음이 많이 녹았네요. 그러면 목을 축였으니까 이제 와사비를 풀고, 뭐 와사비 푸는 거는 뭐 뻔하니까 짜자자자잔 막 조지고 조지고 나서 여기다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어 보여? 그럼 맛있어야겠지. 자, 간장을 많이 찍으면은 간장 먹지 회를 왜 먹어? 그래서 간장을 좀 찍었고요. 진짜 식감이 맛있어. 회 뜨고 나서 한 15분 숙성시킨 것 같아요. 쫄깃해. 너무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잠깐만 기다려요, 여러분. 자, 자자자자자자. 아유, 뜨거. 자, 그러니까 우럭이 큰 걸 샀는데 살이 저만큼밖에 없으니까 결국에는 대가리, 머리님을 가지고 매운탕을 끓였겠죠. 그럼 매운탕은 우럭 매운탕 좋잖아. 기름기 있고 고기가 그래서 아주 맛있어요. 자, 먹어볼게요. 뜨거워. 기다려요. 진짜 깊은 맛이 나요. 뭐 넣냐? 무 넣겠지, 깻잎 넣었지, 고추 넣었지, 뭐 매운탕 다대기 넣었지, 라면 스프 꼭 넣어야 돼요. 맛있어. 새우 넣었고요. 오징어를 넣는다는 거 깜빡했네. 그래도 맛있어. 콩나물 넣고 몸에 좋은 건 다 넣었어. 몸에 좋으면 맛없어야 되는데 맛있어. 오늘도 이래서 먹는 미션 끝! 잠깐만요.